완전 불완전 2회입니다. 2회 가고요. 자, 완전 불완전. 완전 불완전은 무조건 다 맞아야 돼. 3월에 시험에 나오면 무조건 맞는 겁니다. 자, who, what 나왔어요. 그럼 일단 뒷문장부터 보는 거지. 맞아? 뒷문장 본다. You can 동사 찾는 거죠. 동사, 주어 있죠. 여기 뭐가 없어? 목적어 없네? 그지? 목적 없으니까 이 자리는 관계 대명사 자리지. 맞지? 관대, 둘 다 관대네? 근데 앞에 보니까 see라는 동사가 보이죠.
예.
그럼 선행사가 없는 거지, 지금.
What?
What. 그렇지. 얘는 무엇이라는 의문사로 해도 되고요. 그냥 것이라는 관계 대명사로 해도 됩니다. 답은 what이죠. 자, 2번 간다. Who introduced에 밑줄이 쳐있네. Who introduced에. 맞아? 그러면 이거는 동사랑 관계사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맞아? 이거는 관계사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콩 따진다. 콩, 콩, 콩. 자, 콩, 콩 몇 개야? 자, 여기 who 하나 있죠. Who. 맞지?
What?
Who 하나 더 있죠. 또 여기 and는 콩이 아니, 여기도 and는 콩이 아니야. 이 and는 명사를 연결한 거지 동사를 연결한 게 아니죠. 그럼 콩이 지금 몇 개야? 두 개야. 그럼 동사 몇 개 나와야 되는데? 동사 세 개 나와야 되죠. 자, 보세요. Short blends career Bruce Lee 이렇게 바로 보죠. 이렇게 해서 lived 동사 하나 나왔네. 그지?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여기 who introduce가 밑줄이 쳐 있는 거니까 여기가 이상하다는 얘기지, 지금. 여기가 이상한 거냐? 여기 밑줄이 쳐 있으니까. 그지? 얘가 who가 들어가면 동사가 두 개 더 나와야 돼. 맞잖아. 여기 동사 둘, 동사 셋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동사 세 개가 없잖아, 지금. 맞지? 그러면 얘는 who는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냥 introduce만 써라 얘기지. 아, 그래야 콩이 하나면 동사 몇 개? 두 개. 자, 내려갑니다. 13번. 여기도 콩 생각해야 되겠네요. 자, 동사 체크합니다. 동사 첫 번째 refers to V1. Refer to 무슨 뜻이라고? 언급하다. Originated 동사 두 개. 동사 두 개면 콩이 몇 개야? 어, 콩, 어? 콩 한 개. 콩 한 개 나와야지. 근데 콩이 어디 있어?
없잖아, 지금 콩이. 콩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뭘로 바꾸란 얘기야? 그렇지. 이걸 which로 바꾸란 말이야. Most of which. 이 시험에 잘 나와. 13번 별표. 다음 14번 동사 체크합니다. 이게 동사죠. 주어 없네. 그지? 주어 없어요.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그리고 관계대명사 자리 what, which 맞았어요. 선행사 보면 되죠. 선행사 보니까 선행사가 story of sadness, delight 이렇게 나와. 이게 다 선행사지. 이게 선행사입니다. 그럼 선행사 있는 거야? 답은 which죠. 맞지? 자, 이제 내려갑니다. 15번. 똑같이. 자, what that 뒤에 봅니다. Could not be produced 동사 있고요. 주어 없지, 주어. 주어 없죠. 그지? 주어 없으니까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하지. 그럼 답은 둘 다야. 됐니? 둘 다야. 자, 15번도 별표. 둘 다야. 그럼 선행사 찾아야죠. 선행사 있어, 없어? 어디 있어? 응? Metals, chemicals, medicine. 이게 선행사야. 이게 선행사 떨어져 있는 경우 조심하라고 했죠? 그럼 이 선행사가 있으니까 왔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다음 16번으로 갑니다. 16번에 또 똑같이 자, 뒤에 거부터 갑니다. You are doing. 여기 끝났네. 여기 쭉 끝났지. You are doing. 여기서 왜 끝나냐면 여기 새로운 동사가 나오니까 그 앞에서 끝내줘야 됩니다. 여기 동사고요. 네가 하고 있는이 돼 있죠? 그러면 주어 있고 뭐가 없어? 목적 없네. 목적 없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오케이. 불완전해. 불완전해. 자, 기억내. 여기 전치사지. 맞아? 전치사 플러스 which는 뒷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아, 이거 완전한 거죠. 그럼 전치사 플러스 뭐는 불완전하더라? 오, 그렇지. 전치사 플러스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하지. 그럼 뭘로 바꾸란 얘기야? What으로 바꾸란 얘기지. 다음 17번에 뒤에 문장 갑니다. 동사 찾았죠? 동사 require입니다. 주어 job이네요. Almost. 이 목적어네. 완전하네. 답은 뭐야? whose지 그냥. 쉽죠?
네.
쉬워야 돼. 자, 내려갑니다. 18번.
자, where 뒤에 보니까 had battled 동사죠? 그렇지? Had battled 동사. 주어 없네? 완전 불완전. 불완전이잖아. 그러면 얘는 where는 뭐야 이거? 관계? 관계? 관계 부사잖아. 그럼 얘 안 되는 거지. 그럼 관계 대명사를 바꿔야 되는데 앞에 보니까 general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럼 뭐 쓰라는 얘기야? Who. 오케이. 자. What that 뒤에 본다. Consume. 이게 동사죠. Consume이 무슨 뜻이야? 소비하다지. 뭐가 없니 지금? 주어 없네. 그렇죠. 주어 없네요. Without producing 이거 빼면 되고. 주어 없으니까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그럼 둘 다네. 둘 다야. 맞아? 그 다음에 선행사 봐야지. 선행사 보니까 only 그리초라는 선행사가 있네요. 답은 that. 그렇지. 다음. 여기서는 it is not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For us, 우리가 to know 아는 것은 자, it가 가주어. 진주어는 to know 우리가 진주어. 뭐라냐면 exactly 뭐 그래서 our nature is 우리의 본성이 is 무엇인지 여기 what이 보어입니다. 우리의 본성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완벽하죠, 얘는? 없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복습 방법 지난번에 나왔던 거죠. 이거 했지?
전치사 플러스.
그래. 전치사 플러스 what 해도 되고 여기 주어 없죠? 불완전하지? 전치사 플러스 what. 이거 what을 해서 어떻게 하라고? 뭐뭐인, 뭐뭐인 곳. 자, what 세 가지. 뭐뭐인 것. 두 번째, 뭐뭐인 사람. 세 번째, 뭐뭐인 곳. 이렇게 세 가지. 이게 장소가 나올 때는 뭐뭐인 곳. 지금 파키스탄인 곳. 이렇게 라고 했죠. 곳에서. 여기까지입니다.